바다위빙 이 탄 시작합니다. 수술을 달기 전 일 센티미터 정도 면을 쌓은 후 수술을 달아요. 중간 부분에는 실을 섞어가며 그라데이션을 넣어서 살짝 신경 써준 듯 달아봅니다. 그리고 윗부분 모래사장도 파도에 색이 먹은 것처럼 점점 진해지게 그라데이션을 넣어줍니다. 이런 부분들이 디테일인데요. 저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언덕을 표현해야 돼서. 네, 그리고 파도를 살짝 표현해주고 실을 여러 가지를 섞어서 바다를 표현해줍니다. 저는 실을 섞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. 그래야 그림이 되는 것 같거든요. 푸른 바다를 만들어주고 하늘 경계선을 해준 후 삼 탄에서 만날게요.